자, 우리가 처음엔 쉽죠. 현재 완료가 안 나왔으니까 아직은. 현재, 과거, 미래 시제는 기본 시제지.
네.
그 다음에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도 있지.
네.
그다음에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도 있지.
네.
그다음에 현재 완료 진행, 과거 완료 진행, 미래 완료 진행 있지.
네.
<laughs> 총 몇 개야?
9개, 12개.
3, 4, 12, 12개. 그치?
와.
12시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뭐야? 볼 것이다. 미래지.
네.
그래서 이거는 미래 시제. 뭐 현재 시제는 어떨 때 써? 일단은 뭐 현재일 때 쓰겠죠.
지금 하고 있을 때.
하고 있을 때는 진행 시제죠. 현재의 사실이거나 현재의 상태거나 반복적인 일이거나 반복적인 습관이거나 변함없는 진리거나 이럴 땐 무조건 현재를 써야 돼. 알겠죠?
네.
자, 오늘 날씨 좋네. 자, 그러면 여기 is라는 현재를 썼어. 왜? 현재니까. 오늘이 현재니까. 오늘의 상태잖아. 그치? 그다음에 아, 제니는 아침마다 스트레칭해. 이건 every가 중요한 단어야. 이거는 습관이야. 아침마다 그랬으니까 습관이죠. 그럼 여기는 현재 시제만 써야 돼. 물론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es는 꼭 붙여야 된다.
네.
자, 물은 0도씨에서 얼죠. 이거는 진리죠. 변하지 않습니다. 0도씨에서 오는 거면 영원한 진리죠.
네.
대신에 freeze s는 붙이세요. water가 3인칭 단수니까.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현재를 쓴다고 해서 현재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야. 가까운 미래도 의미할 수 있어. 가까운 미래의 어떤 확정된 공식 일정, 계획 이럴 때도 우리가 현재 완료를, 아, 현재 완료란다. 현재 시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알겠죠? 자, 예를 들어볼게. 야, 있잖아. 기차가 내일 아침 9시 반에 출발할 거야. 그러면 솔직히 내일 아침 아직 안 돌아왔잖아.
네.
사실 미래잖아. 그치? 근데 공식적인 일정이지.
네.
이럴 때는 현재 시제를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굳이 will을 쓰지 않습니다. 이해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이 예술, 그 아트 전시회가 7월 3일 날 시작될 거래. 그럼 7월 3일에 아직 돌아온 건 아니거든.
네.
미래의 의미지만 사실 공식 일정이나 계획이기도 하지. 근데 굳이 will을 쓰지 않아도 돼. 현재 시제를 이용해서 우리는 공식 일정을 말할 수도 있어. 이해됐어?
네.
쟤는 태도가 왜 그래? 아, 공부 좀 할 때는 얘들아 태도가 그 사람을 만드는 거야. 어? 그냥 연필도 손에 없고, 아, 진짜 답답하다. 아무리 말해도. 과거 시제 봅시다. 자, 당연히 yesterday가 있으면 과거를 써야지. 그지? 그래서 go의 과거 went를 쓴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 ago 있으면 무조건 과거죠. 2년 전이잖아. 자, 이 ago yesterday라든가 ago가 있으면 그냥 과거 시제 쓰세요.
네.
됐죠? 이런 단어 있으면 과거 시제 쓰는 거야. 아, 대윤아, 넌 왜 칠판을 안 보니? 칠판을 보든가 네 책을 보든가 뭔가 봐야 되는데 계속 네 손만 보고 있어.
아, 이거 유튜브에 다 나갈 건데. <laughs> 괜찮아. 널 모를 거니까 사람들이. 나도 모르고 너도 모르고 우리 둘 다 모르니까 괜찮아. 유명인이 아니잖아. 우린 다행히도. 자, 어제 <laughs> last, ago, 그다음 in 플러스 연도, 그다음 또 몇 개 더 적어놔. At that time 또는 then. 그때. 요런 단어가 있을 때는 우리가 과거를 쓴다. 알겠죠?
네.
자, 미래는 당연히 아직 안 돌아온 뭐뭐 할 예정이다. 당연히 will을 쓸 수 있지. 자, will, be going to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뒤에 동사 원형 나와야 되는 거 당연지사고.
네.
야, 그가 곧 있으면 새 차를 살 거래. 곧 있으면 살 거래. 아직 안 샀어. 자, will 뒤에 동사 원형. 그다음에 will하고 같은 게 be going to지.
네.
Be 그대로 쓰면 안 되는 거 알지?
네.
어, be동사로 고치세요. is로. is going to 동사 원형. 야, 다음 주에 눈이 안 올 거래? 다음 주, 다음 주니까 미래잖아.
네.
어, 안 올 거래. 그러니까 will not이지. 근데 얘를 be going to로 쓰면 be not going to겠지. 그제? 어. 자, 그 다음 봐. 말하는 시점에 즉흥적으로 결정된 일. 예? 나 이렇게 할 거야. 그럴 때는 will을 써. Be going to를 쓰지 않아. 근데 이미 예정된 일. 이거는 be going to를 씁니다. 그러나 이거는 시험 문제가 안 나옵니다. 시험 문제가 안 나와. 이렇게까지 따지고 들진 않아. <laughs> 알겠지?
네.
자, 단지 이런 거야. 야, 전화벨이 울리고 있네. 내가 받을게. 이거는 계획된 거야? 즉흥적인 거야?
긍정.
어, 그럴 때는 보통 will을 씁니다. 이렇게. 예? 야, 나 내일 파티에 갈 거야. 이거는 어때? 이미 예정된 미래지.
네.
네.
그럴 땐 보통 be going to를 써. 이렇다는 거지. 시험 문제는 안 나와. 어.
네.
자, 그럼 옆에 풀어보세요.